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팔 일 예심찾기 시간입니다. 주님, 오늘은 새벽부터 하음 선포, 또 성경, 히브리어, 필사, 또 엑셀, 그리고 낮에 코드원에서 이제 오픈클래스로 운영되는 구약학 개론까지 공부를 하였습니다. 하루를 알차게 무릎신학교의 수업 따라서 보냈습니다. 주님, 작년에 저 자신과 비교하면 너무나도 많이 달라진 모습이고 또 내년에는 또 달라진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있을 것입니다. 주님, 이전 동안 하나님의 자녀답지 않게 살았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착실하게, 평범하게, 그렇게 성실하게 하루를 살아가고 큰 욕심 부리지 않고 꾸준하게 한 가지 일을 해야 하는데 이리 기웃 저리 기웃거리다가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고 고생과 질병과 원망만 남을 뻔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불러주셔서 이렇게 하나의 영 안에서 같은 즐거움을 누리고 배우고 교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자녀들에게 누릴 수 있는 이 축복이 자극적이지 않아도 뭔가 요란스럽고 큰 소리가 나지 않고 화려하, 화려하게 뭔가 남에게 보이려고 거창하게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것이 성경적이지 않다는 것을 이제 알았습니다. 잔잔한 호수같이 흔들림 없는 반석같이 하루하루 무미건조해 보이고 재미없어 보일지라도 그렇게 성실하게 꾸준하게 따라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누구도 알 수 없는, 알지 못하는 깊은 기쁨과 희열이 있다는 것, 그것이 참 기쁨이라는 것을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 주님, 헛된 것 쳐다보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이렇게 동행하며 하루하루 만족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